네, 지금부터는 투자의 눈 시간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엇갈리고 있는 지수 이 상황 속 안에서 어떤 투자 전략이 필요할지 오늘 장에 나온 핫한 이슈들, 종목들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오늘은 레몬리서치 김민수 대표, VIP 금융컨설팅의 신동민 대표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또 제가 마지막 순서로 top pick주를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2주 전에 우리 신동민 대표님의 top pick주가 하나 마이크론이었습니다. 최근에 3만 원 선을 지금 뚫으려는 시도를 보이고 있는데 더 가져가 볼까요? 3만 원까지 앞자리 바뀌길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10월 30일 목요일 날 3만 원을 찍었는데 그때 수익 실현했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오늘 주도주가 밀리고 이제 소부장으로 돈이 돌다 보니까 하나 마이크론 꾸준히 가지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11선 매도 라인 잡으시면서 기관 포지션 확인하시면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수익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기관이 계속해서 담고 있는데 기관의 수급 포지션을 잘 체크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두 분의 top pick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반도체 섹터 이야기부터 나눠보겠습니다. 그동안 잘 달리던 코스피 지수가 오늘은 그래도 건강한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대량 매도에 잠시 주춤하고 있는데요. 이 외국인의 대량 매도 대부분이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삼성전자 3% 넘게 빠지고 있고요. SK하이닉스도 5% 넘게 빠지면서 어제 상승분을 대부분 다 반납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김민수 대표님.
네.
항상 반도체 대장주는 조정이 오면 담아야겠다라고 기다리는데 막상 또 조정이 오니까 조금 더 빠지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추가 조정에도 대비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분할로 지금부터 접근하는 전략 유효할까요?
네, 그렇게 오르다가 이제 좀 낙폭이 또 이제 또 좀 찾아오게 되면 또 외국인들이 집중 매도한다 그런 관점으로 오게 되면 일단 또 얼어붙게 되겠죠. 그런 관점 쪽에서 시작을 봤었을 때 일단 외국인들이 왜 파느냐라고 보게 되면 이제 보통 이제 지금은 액티브보다 패시브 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수가 생각보다 이제 빠르고 강하게 올라왔다. 그러면은 그쪽에서 갖고 있는 비중이 생각보다 10% 갖고 있었는데 주가가 뭐 50% 올랐다. 그러면 생각보다 그만큼 더 튀어나오는 부분들이 더 크겠죠. 그거를 일괄적으로 좀 정리하는 과정 쪽에서 나오는 변화다라고 하게 되면 좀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으실까 생각되고 있고요. 그런 쪽에서 나오는 변화이기 때문에 일단 일정 부분까지 좀 줄여놓고 그다음에 또 그를 통해서 지수가 당연히 흔들리게 되면 선물 매도하기 딱 좋다 보니까 그런 관점 쪽에서 이어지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많이 이제 안 좋기 때문에 매도한다라고 해석하기에는 외국인들에 대한 시각들을 조금 좀 왜곡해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지금은 속도 조절 관점 쪽에서 이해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쪽이고 어느 정도 또 추세 안쪽까지 들어온다 그러면 우리 이럴 때 또 매수 기회가 또 올 것 같은데 자, 저희는 또 많이 올랐다는 것만 가지고 또 패스하겠죠. 예, 그런 쪽에서 일단 자리는 또 많이 올랐지만 계속 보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반도체 대장주는 속도 조절 관점에서 바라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반도체 대장주가 쉬어가니까 이 수급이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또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연기금이 반도체 대장주를 좀 차익 실현하고 나서 소부장주를 담고 있다, 뭐 이런 뉴스 기사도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삼성향 소부장주들이 그야말로 또 불기둥을 내뿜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오테크닉스가 20% 넘는 급등세를 보이면서 지금 오후장 들면서 상승폭을 조금 더 키워나가고 있는데요. 신동민 대표님. 그 외에도 뭐 유진테크, 코미코 같은 삼성향 소부장주들이 또 강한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소부장은 좀 어떤 전략을 짜보는 게 좋을까요? 저희가 하나 마이크론을 또 수익을 냈어요.
일단 지금 주도주가 숨고르기를 하고 있으니까 유동성은 풍부하거든요. 그럼 그 돈이 이제 소부장 쪽으로 가고 있고 그중에서도 오늘은 삼성향 소부장들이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누가 뭐래도 독보적인 레이저 기술을 갖고 있고 또 요즘 가장 핫한 HBM4의 이제 필수적인 이 펨토초 레이저 기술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주가 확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기관 매수세도 꾸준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진테크 같은 경우는 디램 증착 장비 이제 대장주로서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세 군데의 고객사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어서 포트폴리오가 괜찮고요. 여기도 기관 수급이 안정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미코 같은 경우는 장비 부품 세정 코팅 업체로서 지금 TSMC 글로벌 확장, 중국의 이 메모리 자립, 그리고 삼성 미국 파운드리 투자까지 해서 이 긍정적인 이슈들이 가득하거든요. 특히 반도체 팹이 늘어나면 이 코미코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옆에서 이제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 보니 외인 수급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럼 이렇게 제가 이제 이 삼성향 3대 기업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급등에 따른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오테크닉스, 그리고 안정성을 원한다고 하면 거래처가 확실한 유진테크, 그리고 글로벌 분산 수혜를 좀 확인하고 이제 수혜를 받고 싶다고 하면 코미코 순으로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이 탑2가 쉬다 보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유동성이 풍부해지면서 변압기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 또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 장중에 하락 전환을 했습니다. HD 현대일렉트릭은 오늘 오전장에 6%대 강세를 보이면서 100만 3천 원까지 찍으면서 황제주 자리에 등극하기도 했는데요. 올해만 하더라도 벌써 황제주 자리에 등극한 종목들이 6개가 됐다고 합니다. 정말 좋은 분위기 시장 아닌데요. 김민수 대표님.
네.
변압기에서 지금 오전에 비해서 변압기 지금 수급이 좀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전선주와 일부 신재생 쪽으로 옮겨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전력이 너무 강하니까 전선주로 눈을 돌려보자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최근에 좀 들었었거든요.
네.
지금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잘 들으셨고요. 예, 그게 지금의 패턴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전력설비 쪽들은 저희가 사이클이 들어온 지 벌써 한 4년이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상당히 많이 왔고 여기까지 왔죠. 그런 쪽에서 아마 전력설비 쪽만 꾸준히 갖고 있다 보니까 뭐 예전에 비해서 이제 대주주 양도세 걱정하시는 분들 있는 것처럼 예, 지금은 많이 오른 관점이다 보니까 지금 일단은 여기서 데이터 센터가 확충되면서 나오는 모멘텀을 가지고 국내 모멘텀이죠. 가지고 주가가 더 움직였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추가로 더 가기보다는 매물을 좀 소화하는 관점들이 나오지 않을까. 왜냐하면 또 연말도 되고 있다 보니까 많이 오른 종목들의 차익 실현들이 좀 본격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시점이겠죠. 그런 관점 쪽에서 일단 국내 모멘텀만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아마존 웹 서비스나 아니면 또 오픈 AI가 국내에서 데이터 센터를 확충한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붐이 일어나기 시작하게 되면 국내에서는 일단 관련돼서 뭐 전력 설비나 전선 그리고 또 에너지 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전력 설비 쪽도 미리 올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전선 쪽이나 아니면 케이블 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또 이어가는 우리는 글로벌 트렌드와 다르게 또 신재생 에너지도 정부 차원에서 좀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모습들이 높다 보니까 그와 관련된 쪽에서 작은 모멘텀을 찾아가는 게 훨씬 더 지금은 나은 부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뭐 경제 전문 팟캐스트에서 앞으로 AI 칩 공급 과잉보다 오히려 전력이 파워가 제일 중요한 문제다라고 언급을 한 사실이 또 시장에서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전력이 부족하면 아무리 GPU가 많아도 이걸 돌릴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어느 정도 동감하는 바이니까요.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2차 전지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전에 삼성 SDI가 테슬라의 3조 원 규모의 ESS 배터리를 공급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보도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삼성 SDI 회사 측에서는 지금 논의 단계 중이고 확정은 아니다라고 공시를 냈는데요. 신동민 대표님, 오늘 오전 장 초반에는 좀 관련 종목들이 튀다가 지금은 뭐 제약바이오 쪽으로 좀 시선이 쏠리면서 조용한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전망하세요?
일단 오전에 이 이슈가 좀 일단락 되면서 좀 지켜보고자 하는 투자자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뉴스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는 게 이 ESS 관련 섹터 같은 경우는 이 AI 데이터 센터가 늘어남에 따라서 수요랑 매출이 확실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좀 대형주 위주로 추가로 계속 매집하는 것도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삼성 SDI나 LG 에너지 솔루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해 주셨던 LG 엔솔에 이어서 에코프로비엠의 실적 이야기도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흑자 전환을 하는데 성공하면서 분기 연속 지금 흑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대적으로 주가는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김민수 대표님.
네.
그래도 2차 전지가 최근에 어느 정도 바닥을 찍은 게 좀 확인이 됐잖아요. 내년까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쭉 끌고 가는 전략 유효할까요?
네, 주가가 만약에 지금 자리가 아니라 조금 낮았다고 하게 되면 오늘도 반응을 했을 텐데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대표적인 2차전지 쪽들이 모두 움직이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바이오가 세기 때문입니다. 코스닥에서는 별이 두 개가 안 뜹니다. 봉서 항상 보게 되면 누가 주도를 한다. 그러면은 에너지가 또 그쪽으로 쏠렸다가 또 다음 쪽으로 넘어왔다 하는 과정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장 초반에 눈치 딱 보고 거기서 또 대응하는 전략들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에코프로비엠도 실적이 돌아서다 보니까 기대감이 높은 건 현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또 분기별로 보게 되면 LG에너지솔루션이 밝혔듯이 3분기보다는 4분기가 조금 감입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분위기 그대로 이어지게 되면 에코프로비엠도 한 내년 1분기 정도까지는 turnaround 기조는 마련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게 나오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속도 조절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먼저 챙겨야 될 쪽들은 그래도 앞으로 이제 끌어올 수 있는 어떤 성장에 대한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쪽들은 ESS 쪽이 맞다라고 하게 되면 그쪽을 더 챙겨보는 게 좋겠다라는 쪽에서 양극재 또 음극재 관련된 LFP양 쪽들을 더 챙겨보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한 제약바이오 섹터, 남은 오후장 어떤 전략을 세워봐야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코스피가 쉬어가면서 코스닥이 질주하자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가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종목들이 지금 오르면서 오후장 들어서 더 상승폭을 키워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는 종목부터 저희가 먼저 진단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이번 주에 비만학회에서 경구용 비만 치료제 전임상 데이터를 공개한다는 소식에 지금 장중에 딱 지금 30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신동민 대표님, 임상 데이터가 잘 나온다면 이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투심을 좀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구간에서 좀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일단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유동성 그리고 기대감 그리고 마지막 코스닥 저평가까지 해서 세 꼭지로 이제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확실하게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더해서 지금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이제 주사제보다는 당연히 경구용이랑 패치형을 더 선호하고 있어가지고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저희가 이제 긍정적인 부분도 봐야 되지만 이제 리스크적인 측면도 보셔야 되는데 요 GLP-1이라는 호르몬 관련해서 개발이 300개 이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요게 만약 절반만 성공한다 하면 당연히 이제 시장이 좀 과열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지금 임상인데 요게 실제 판매되는 데까지 임상 1, 임상 2, 임상 3 그리고 승인까지 걸리는데 못해서 3에서 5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엔 유동성과 기대감으로 이제 제약바이오에 관심이 쏠리고 돈이 쏠리고 있지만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하면서 안정적으로 이제 투자를 갖고 가고 싶다 하면은 매출 부분도 꼭 신경을 쓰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top pick주로 갖고 온 것도 기대감과 매출이 같이 있는 기업이라서 이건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 우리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기대감과 매출이 같이 있는 기업이 뭐가 있을까 좀 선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출까지도 뒷받침되는지 여부를 잘 체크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관련 top pick주 또 준비해 오셨다고 하니까요. 마지막 순서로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김민수 대표님한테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금리 인하기에다가 지금 수급도 코스피에서 코스닥 쪽으로 향하는 것 같고 이번 주에 여러 가지 뭐 ADC부터 시작해서 비만학회, 면역항암학회 여러 가지 일정들까지 뭔가 삼박자가 좀 맞는 것 같은데요. 앞서 생쇼에서도 제약바이오 오늘 신규 편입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우리 대표님은 지금 남은 오후장에라도 제약바이오 잡아야 된다고 보실까요?
반대입니다.
아, 반대예요?
지금 시점에서 또 쫓아가는 건 반대고요. 아까 금리 얘기를 하셨는데 금리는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 미국도 12월 달에 금리 할지 안 할지 약간 갸우뚱한 상황 쪽에서 한국은행은 지금 글로벌 IB 내용들도 본다고 하게 되면 한 번 더 금리 인하하게 되면 거의 한국은 좀 눈치를 볼 단계가 아니냐라는 쪽이기 때문에 금리 가지고 판단할 쪽들은 아닌 것 같고요. 어떻게 지금 시세가 항상 코스닥을 견인할 때 보게 되면 시속 게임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한 2, 3일 동안 바이오가 강했다. 그러면 내일 또 바로 연결돼서 가느냐? 아닙니다. 오히려 또 잠깐 쉬었다가 다음 또 바톤 터치하고 그 다음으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이 자리에서 다 또 쫓아가서 들어간다라고 하다간 잘못하게 되면 오늘 아침에 HLB 쫓아갔다가 고점에서 물리는 그런 꼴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추격 매수보다는 다시 또 타이밍 잠깐 살살 맞춰가는 전략들이 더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다시금 좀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바이오 안에서 오랜만에 HLB 그룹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계 글로벌 자산 운용사로부터 투자 유치를 받았다는 소식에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김민수 대표님, 추가 질문 드릴게요.
네.
HLB의 리보세라닙 승인 가능성에 좀 무게를 싣고 있는 것 같은데 HLB 쪽은 항상 한번 변동성 보이면 진짜 크게 움직이잖아요. 좀 어떻게 보세요? 지금은 좀 윗꼬리가 좀 많이 달렸어요.
아까 저 이 질문 할 줄 알고 좀 미리 말씀드렸던 거 있는데 바로 또 확인 사살하시네요, 우리 앵커님이. <laughs> 그래서 HLB를 볼 때 이번에 나왔던 얘기는 운용자금 관련된 쪽에서 한 2천억 가까이가 이제 신주인수권부 사채 쪽으로 들어가면서 발행을 결정했다라는 쪽에서 한번 숨통이 트인다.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잘해보자라고 하는데 과연 돈이 없어서 지금 신청이 안 됐을까요? 이게 가장 큰 핵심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강하게 변화가 나올 때마다 한 번쯤 또 줄였다가 다시 뭐 지지권에 또 다시 보는 과정들이 좋겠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FDA 승인 여부가 중국 황세적과 같이 가는 이런 과정 쪽에서 나오는 노이즈가 계속 또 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결론은 확인해서 이제 통과돼야 그 다음에 변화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HLB는 이렇게 강할 때는 좀 비중 줄이는 관점 쪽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는 오늘 하락하고 있는 조선과 방산 짧게 또 진단해 보겠습니다. 최근 조선과 방산의 주요 종목들이 실적 발표를 거의 다 마무리했습니다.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달려서 그런지 지금 sell-on 물량이 나오면서 좀 하락하고 있는데요. 신동민 대표님. 매수 기회로 삼아봐야 될지 투자자분들의 고민이 좀 깊으실 것 같은데 워낙 또 핫했고 앞으로의 좀 추가 모멘텀도 기대되는 상황이긴 하잖아요. 둘 중에 쭉 끌고 가본다면 어느 쪽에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둘까요?
지금 고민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 부정적인 뉴스나 이슈는 없고, 그다음 증권사들도 목표 주가를 다 높게 잡아주고 있고 수주와 매출도 거의 확정적이고, 그런데 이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사실은 지금은 주도주를 찾아서 돈이 계속 돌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으니 돈이 좀 빠져나오는 것 같고, 근데 내가 이제 중장기적으로 본다 하면 조선주 그리고 방산 둘 다 사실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럼 여기서 저는 보셨으면 하는 게 조선주, 방산 둘 다 이제 핵심 기업들이 21선 위에서 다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선 같은 경우를 매도 라인으로 잡으시고 좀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매집한다고 하면 시세가 괜찮을 것 같고, 당연히 조선은 좀 확실하고요. 방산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 정세를 좀 보시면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로 두 분의 top pick주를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김민수 대표님의 top pick주 오늘의 종목은요?
네, 서부 T&D입니다. 어제 또 GSP&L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실적이 부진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가가 강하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그동안 눌렸던 얘기, 특히 이제 일회성 비용이 들어갔는데 어떤 호텔 리뉴얼하느라고 들어갔던 비용들을 더 감안하다 보니까 일회성이다 안쪽으로 보게 되면 그게 주가에 끄는 모습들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 개인적으로는 호텔 관련주가 이번에 한중 정상회담, APEC 정상회담에서 가장 큰 수혜라고 생각합니다. 나왔던 내용들을 쭉 보게 되면은 교류 확대가 가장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럼을 통해서 어떤 수혜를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엔터사보다는 이런 직접적인 교류가 더 늘어나면서 나올 수 있는 변화라고 하게 되면 좀 눌렸던 소비재 쪽에서 그렇게 좀 가려져 있던 종목 중에 서부 T&D가 훨씬 더 좋은 변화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중요한 지지권 쪽에서 한 단계 level up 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실적 확인되게 되면 그리고 또 자산가치 PBR 0.6배입니다. 그러면 여전히 비싸지 않다는 관점 쪽에서 지난 고점 때 한 12,000원대 부근 정도 넘어서 12,000원대 정도까지는 바라보고 있고요. 손절가는 9,000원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서부 T&D 예전에도 한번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수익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신동민 대표님의 top pick주, 오늘 제약바이오 안에서 매출까지도 좀 뒷받침되는 종목 가지고 오셨다고 했는데 어떤 기업이에요?
네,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 목표가는 13만 원, 그리고 손절가 11만 원 말씀드리고요.
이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 이평선이 수렴하면서 아직 반등을 이제 다지고 있는 과정이고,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이 지금 매출이랑 그리고 이제 신약에 대한 기대감까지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네, 유한양행 오늘의 top pick주로 소개해 주셨습니다. 약간 시간이 좀 남아서 지금 유튜브 채팅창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세를 좀 여쭤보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로봇주들 오전에 조금 쉬나 했더니 다시금 좀 달리고 있습니다. 김민수 대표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장중에 50만 원 선을 터치했어요.
네.
이걸 좀 어떻게 좀 해석을 해봐야 될까요?
네, 시세를 물어보셨기 때문에 지금 시세는 49만 8천 원입니다.
아, 금방 찍긴 했어요.
네.
50만 원.
예, 그거 말씀하신 거 아니었죠?
네.
예. 일단 지금 로봇주가 쉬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도 어떻게 보면은 코스닥이 좀 정체되고 좀 쉬었다라는 쪽에서 키 맞추기를 한다 그러면 이쪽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바이오 있고 2차전지 있고 반도체 소부장 있고 그 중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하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와 함께 같이 돌아가면서 움직인다라고 하게 되면 역시나 모멘텀이 안 꺾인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제일 맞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신규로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올랐는데 사야 되느냐 고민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 관점에서 신규 말고 이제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신규로 만약에 들어가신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개인적으로는 좀 고점이지만 정체됐다가 변화가 나오는 쪽들을 더 보시는 게 더 좋겠다는 쪽에서 로봇도 일단 뭐 하나의 관심 종목으로 어떤 가능성으로는 열어놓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로봇주 시세도 정말 대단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